우리 목사님이 달팽이관도 없고 어, 고막도 없고 다 없는데 하나님이 지금 우리 기도, 기도하는 기름 부음 가운데 지금 영 안에서 오른쪽 귀가 하얀 게 막고 있는 걸 본 거예요. 그런데 물어봤어요. 지금 이 귀에 하얀 게 막고 있다고 이걸 지금 빼겠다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목사님, 저는 어릴 때부터 귀가 안 들립니다. 귀가 안 들려요. 병원에서 끝났다는 거지. 근데 내가 지금 유튜브를 안 하니까 얼른 킨 거야 내가. 아멘? 왜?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. 그래서 귀를 뺍니다. 예수 이름으로 뺍니다. 확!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임명하니 고막은 새롭게 창조될지어다. 달팽이 관은 생겨날지어다. 내 귀는 정상이 될지어다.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. 믿음 늘어날지어다. 내 귀는 뚫려. 포션이 카바스. 내 귀는 뚫려. 포시 포시 브레이케스 카마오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자, 확인해 봅시다. 다시. 할렐루야. 할렐루야.
네, 들립니다. 아멘.
들립니까?
아멘. 네.
들립니까?
잘 들립니다.
잘 들립니다. 할렐루야. 이야, 각본 없는 드라마예요. 각본 없는 드라마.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. 이야, 사모님은 각막, 망막이 분리돼가지고 시력을 잃어서 눈을 멀어왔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셨어요. 하나님이 우리 박진호 목사를 이처럼 사랑하사, 하나님이 진호를 이처럼 사랑하사 아내의 귀를 고치고 오십 년 된 아내 눈을 고치고 오십 년 귀를 고치고. 할렐루야. 야, 이분을 보니까 아내 보니까 은사자야, 은사자. 은사자야. 근데 왜 이렇게 귀를 멀게 하고 왜 이렇게 병들게 했냐면 이분이 손 얹으면 암이 떨어진대. 이미 손을 얹으면 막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거 못하게 하려고 귀신들이 붙잡고 있는 거야. 왜? 너네 쫄아야 되니까. 하나님 확장되면 안 되니까. 이제 이분의 사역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 믿으면 두 손 들고 아멘. 할렐루야.